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당신이 공유해 주신 자료 묶음, 이걸 가지고 아주 흥미로운 탐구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칼 마르크스와 프리드리히 엥겔스가 천팔백사십팔 년에 발표한 공산당 선언의 한국어 번역본하고 또 여러 해설 자료들인데요. 아시다시피 역사상 가장 뭐랄까 논쟁적이면서도 강력한 영향을 미친 텍스트 중 하나로 꼽히죠.
네, 맞습니다.
이번 탐구의 목표는 음, 명확합니다. 이 선언이 담고 있는 핵심 아이디어가 뭐고 또 어떤 시대적 배경에서 나왔는지, 그리고 이게 벌써 백칠십여 년이 지났는데 오늘날 당신에게 어떤 질문을 던지고 있는지 이런 걸 함께 좀 파헤쳐 보려고요. 단순히 요약만 하는 게 아니라 자료 속에 숨어있는 맥락이나 의미까지 좀 짚어볼 생각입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공산당 선언은 이게 그냥 과거의 기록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자본주의 시스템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문제 제기, 그러면서 동시에 미래 사회에 대한 굉장히 급진적인 청사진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여전히 뜨거운 논쟁거리가 되고 있죠. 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선언문 본문 외에도 여러 시대에 걸쳐서 저자들이 직접 쓴 서문들, 또 엥겔스가 초고 형태로 쓴 공산주의의 원칙, 그리고 현대 철학자 시각에서 이걸 해설한 글까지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덕분에 이 선언을 훨씬 더 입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선언 첫 문장부터가 아주 강렬하죠. 하나의 유령, 공산주의라는 유령이 유럽을 배회하고 있다.
아, 네. 그 유명한 문장.
이 유령이라는 표현 자체가 음, 당시 유럽 지배 세력이 이 새로운 사상을 얼마나 좀 불안하고 위협적으로 느꼈는지 딱 압축해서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만큼 두려움의 대상이었다는 반증이겠죠.
그리고 바로 이어서 역사 전체를 꿰뚫는 핵심 명제를 던지잖아요. 지금까지 모든 사회의 역사는 계급 투쟁의 역사이다.
네, 핵심 주장입니다.
이 선언에 따르면 근대 사회의 핵심적인 투쟁은 부르주아와 프롤레타리아, 이 두 거대 계급 사이에서 벌어진다고 하는데 자료에서는 이 두 계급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나요?
맞습니다. 선언은 기본적으로 역사를 끊임없는 대립의 과정으로 봐요. 뭐 고대 로마의 귀족과 평민, 중세의 영주와 농노처럼 억압하는 쪽하고 억압받는 쪽 사이의 투쟁이 계속됐다는 거죠. 그리고 근대 자본주의 사회에 와서는 이 복잡했던 계급 관계가 두 개의 커다란 적대적인 진영, 그러니까 부르주아지하고 프롤레타리아로 단순화됐다, 이렇게 분석합니다.
아, 단순화되었다?
네. 여기서 부르주아는 그냥 부자 이런 뜻이 아니라 공장, 기계, 땅 같은 생산수단을 가지고 있으면서 다른 사람 노동력을 사서 이윤을 추구하는 자본가 계급, 이걸 지칭하는 거고요. 이 사람들은 산업혁명이나 세계시장 확대를 통해서 경제력뿐만 아니라 정치적 지배력까지 쥔 세력으로 그려집니다.
반면에 프롤레타리아는 생산수단이 없어요. 그래서 자기 노동력을 상품처럼 팔아야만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임금 노동자 계급을 말합니다.
그렇군요. 노동력 외에는 팔 게 없는.
그렇죠. 선언은 바로 이 두 계급 간의 이해관계 충돌, 그리고 그 투쟁이 근대 역사를 움직이는 핵심 동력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이 계급 투쟁 관점, 이게 마르크스 사상을 이해하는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은요. 마르크스랑 엥겔스가 이 부르주아 계급을 단순히 그냥 착취하는 악당 이렇게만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 네, 그 부분 중요하죠.
이렇게 평가하는 부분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봉건 질서를 파괴하고 엄청난 생산력을 만들고 세계 시장을 개척했다니 이건 좀 의외인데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선언은 부르주아지가 역사에 등장하면서 이전 시대의 봉건적, 가부장제적, 뭐 목가적인 관계들 이런 것들을 인정사정 없이 파괴했다고 평가해요. 모든 관계를 그냥 노골적인 이해관계, 차가운 현금 계산으로 바꿔놨다는 거죠. 심지어 뭐라고까지 하냐면 종교적, 정치적 환상으로 가려졌던 착취를 파렴치하고 직접적이며 메마른 착취로 바꿔놓았다. 이렇게까지 표현합니다.
와, 굉장히 신랄하네요.
네, 신랄하지만 동시에 그 파괴력, 역동성 자체는 인정하는 셈이죠. 또 부르주아지는 생산 도구를 계속 혁신하고 생산 관계뿐 아니라 사회관계 전체를 계속 바꿔나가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는 존재로 그려져요. 전 지구적으로 시장을 넓히고 교통통신 발달시키고 자기 보싯대로 세계를 창조했다고 분석하고요. 인류 역사상 그 어떤 시대와도 비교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생산력을 불과 백 년도 안 돼서 만들어냈다. 이 점은 분명히 인정을 합니다.
생산력 발전은 확실히 인정하는군요.
네. 하지만 바로 그 지점에서 비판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 엄청난 발전이 결국 새로운 형태, 더 노골적인 착취, 그러니까 자본에 의한 노동 착취를 낳았다는 거죠. 부르주아지는 인간적인 감정이나 존엄성마저도 화폐 가치로 측정되는 그런 이해타산적인 관계로 전락시켰다고 비판하고요. 의사, 법률가, 성직자, 시인, 학자 같은 예전에는 존경받던 직업들도 그냥 돈 받고 일하는 임금 노동자로 만들어버렸다. 이렇게 봅니다.
아, 모든 걸 돈으로만 본다는 거군요.
그렇죠. 더 나아가서 부르주아지는 자기들이 만들어낸 이 거대한 생산력하고 시장 시스템을 스스로 통제하지 못하게 되는 모순에 빠진다. 이렇게 지적해요. 주기적으로 반복되는 상업 공황이 바로 그 증거라는 거고요. 그래서 마치 자신이 주문으로 불러낸 저승사자의 힘을 더 이상 통제하지 못하게 된 마법사와 같다. 이런 유명한 비유가 여기서 나옵니다.
그렇군요. 부르주아지가 혁명적이면서 동시에 자기 파괴적인 힘을 가진 존재다. 그럼 그들에 의해서 생겨난 프롤레타리아, 즉 노동자들의 삶은 이 선언에서 어떻게 그려지고 있나요?
자료를 보면 상당히 좀 암울하게 묘사되는 것 같은데요. 뭐 기계의 부속품처럼 된다거나 상품처럼 취급받는다거나 하는 표현들이 눈에 띄네요.
네, 선언은 프롤레타리아의 상태를 아주 비참하게 묘사합니다. 노동자는 자본 축적을 위한 단순한 도구, 그러니까 상품으로 전락한다고 보는 거죠. 다른 모든 상품처럼 노동력의 가격, 즉 임금 역시 시장의 경쟁과 변동에 따라서 결정되고요. 그 가격은 노동자가 겨우 생존하고 다음 세대 노동자를 재생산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수준으로 떨어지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분석합니다.
임금이 생존 수준에 머문다.
네. 기계화나 분업이 심화될수록 노동은 점점 더 내용이 빈곤해지고 개성을 잃고 그냥 고통스러운 것이 된다고 말해요. 노동 시간이 길어지거나 기계가 더 빨라지면 노동 강도는 높아지는데 임금은 그걸 따라가지 못한다는 거죠. 엥겔스가 그 공산주의의 원칙 초고에서 설명하듯이 프롤레타리아는 산업혁명으로 태어난 계급인데 이들의 삶과 죽음, 그 존재 자체가 자본가의 필요, 그러니까 노동 수요나 경기 변동에 전적으로 매달리게 되는 겁니다.
아휴, 불안정한 삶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선언은 여성하고 아동 노동 착취 문제도 정면으로 다룹니다. 자본주의 아래서는 노동자를 고용하는 데 드는 비용이 중요할 뿐이지 나이나 성별의 차이는 그냥 노동 도구로서의 차이 외에는 별 의미가 없게 된다. 이렇게 지적해요. 모두가 자본을 위한 노동 도구일 뿐이라는 아주 냉정한 시각이죠.
듣기만 해도 참 절망적인 상황인데요. 하지만 선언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 프롤레타리아 계급이 결국엔 자신들의 처지를 깨닫고 거대한 힘으로 단결해서 투쟁에 나설 거다 이렇게 예측하죠. 이 투쟁은 어떤 단계를 거쳐서 발전한다고 보나요?
그렇습니다. 선언은 프롤레타리아가 단순한 희생자에 머무르지 않는다고 강조해요. 투쟁은 처음에는 뭐 개별 노동자들이 자기를 직접 착취하는 개별 자본가나 심지어 생산도구 자체, 예를 들면 기계 파괴 같은 그런 것에 맞서는 산발적인 형태로 시작된다고 봅니다. 우리가 흔히 러다이트 운동이라고 알고 있는 게 여기에 해당될 수 있겠죠.
아, 초기 단계군요.
네, 하지만 산업이 발전함에 따라서 프롤레타리아의 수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또 공장지대에 집중되면서 그들의 힘은 점점 커지고 스스로 그 힘을 자각하게 된다. 이렇게 분석합니다. 이 과정에서 노동자들은 자기들의 이해관계를 지키기 위해서 단결하기 시작하고요. 임금 인상을 요구하면서 노동조합, 당시에는 단결체 같은 말로 표현했는데 이걸 결성하고 때로는 작업 거부, 나 파업, 심지어 폭동으로까지 발전하기도 하고요.
점점 조직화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이런 투쟁들이 뭐 당장 승리를 가져오지 못할 수도 있지만 선언은 그 진정한 성과가 노동자들의 계속 확대되는 단결, 바로 그 자체에 있다고 봐요.
특히 철도 같은 근대적 교통수단의 발달이 이전 시대와는 다르게 각 지역 노동자들이 서로 소통하고 연대해서 지역적인 투쟁을 전국적인 계급 투쟁으로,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정치적인 투쟁으로 발전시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예측합니다. 그래서 부르주아지는 무엇보다 자신의 무덤을 파는 자들을 생산한다. 그 유명한 구절이 등장하는 거예요. 프롤레타리아의 성장과 단결이 자본주의 발전 그 자체의 필연적인 결과라는 거죠.
부르주아지가 스스로 무덤을 판다. 정말 강력한 표현이네요. 그렇다면 이 프롤레타리아 계급 운동의 선봉에 서겠다고 자처하는 공산주의자들, 이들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목표로 삼는 건가요? 가장 논란이 되고 오해도 많이 사는 지점이 바로 사적 소유의 폐지 주장인 것 같은데요. 당시에도 모든 개인의 재산을 빼앗으려 한다, 이런 비난이 많았다고 하던데 선언에서는 이 부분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습니까?
아, 네. 그 부분 선언에서도 아주 중요하게 다루고 오해를 좀 바로잡으려고 노력합니다. 공산주의자들이 폐지하고자 하는 건 모든 소유 일반이 아니라고 명확히 밝혀요. 예를 들어 뭐 장인이 자기 도구로 물건을 만들거나 소농이 자기 땅을 경작해서 얻는 소유, 그러니까 자기 노동에 기반한 소유, 이걸 폐지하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 형태의 소유는 자본주의 발전 과정에서 이미 상당 부분 파괴되었거나 파괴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아, 모든 재산이 아니라 특정 형태의 소유군요.
그렇죠. 공산주의가 문제 삼는 것은 바로 부르주아적 소유입니다. 즉, 생산수단을 사적으로 소유함으로써 타인의 노동을 착취하고 지배하는 수단이 되는 자본으로서의 소유. 이걸 문제 삼는 거예요. 노동자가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받는 임금은 생존에 필요한 정도에 그치고 그 노동의 결과로 만들어진 부가 자본가의 소유, 즉 자본으로 쌓여서 다시 노동자를 지배하는 힘이 되는 이 구조 자체를 바꾸려 하는 거죠. 따라서 사적 소유 폐지는 생산수단의 사적 소유를 폐지하고 이걸 사회 전체의 공동 소유로 만들자는 주장, 이렇게 이해해야 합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생산수단의 사회적 소유를 통해서 계급 착취 자체를 없애는 게 목표다, 이런 얘기네요. 그럼 공산주의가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사회의 모습은 뭔가요?
네, 공산주의의 단기적인 목표는 일단 프롤레타리아를 정치적 지배계급으로 끌어올려서 민주주의를 쟁취하고 부르주아 계급으로부터 모든 자본을 점진적으로 빼앗아서 생산도구를 국가, 그러니까 지배계급으로 조직된 프롤레타리아의 수중에 집중시키는 겁니다. 이걸 통해서 사회 전체 생산력을 최대한 늘리는 게 과도기적인 목표고요.
과도기적 목표?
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계급 대립이나 계급 자체가 사라진 사회, 그러니까 국가 권력이라는 것도 필요 없어진 자유로운 인간들의 연합체, 이걸 지향합니다. 선언 이 장 마지막에 나오는 아주 유명한 구절이죠.
각 개인의 자유로운 발전이 만인의 자유로운 발전의 조건이 되는 연합체. 이게 공산주의가 꿈꾸는 이상적인 미래 사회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의 자유로운 발전하고 공동체 전체의 발전이 서로 조화를 이루는 사회를 목표로 한 거죠.
음, 이상적인 목표는 그렇다 치고요. 당시 혁명 이후에 구체적으로 어떤 조치들을 취해야 한다고 제시했나요? 선언 이 장 끝부분에 열 가지 요구사항 목록이 나오잖아요. 이것들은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뭐 토지 소유 폐지, 누진세, 상속권 폐지, 국립은행, 국영공장, 무상교육 등등 지금 기준으로 보면 일부는 여러 나라에서 이미 시행 중인 정책 같기도 하고 어떤 것들은 여전히 상당히 급진적으로 들리기도 하고요.
네, 그 열 가지 조치들, 선언이 쓰여질 당시에 가장 선진적인 나라들에서 프롤레타리아 혁명이 성공했을 경우에 정치 권력을 잡은 후에 잠정적으로 취할 수 있는 일반적인 과도기적 방안들로 제시된 겁니다. 뭐 토지 소유권 폐지 및 지대의 국가 귀속, 고율의 누진 소득세, 상속권 폐지, 망명자나 반역자 재산 몰수, 국가 자본을 통한 국립은행 성립 및 신용 집중, 운송수단 국유화, 국영공장 확대 및 공동계획에 따른 토지 개간, 모두에게 동등한 노동 의무 부과, 농업과 공업의 결합, 도시와 농촌 간 차이 점진적 극복, 아동의 공공무상교육 및 아동공장 노동 폐지, 이런 것들이 포함되죠.
꽤 구체적이네요.
네, 근데 중요한 건 마르크스하고 엥겔스 자신들도 나중에 천팔백칠십이 년 독일어판 서문에서 이 조치들에 대해 언급했다는 점이에요. 그들은 이 목록이 오늘날에는 여러 면에서 낡았을 것이고 그 실제 적용은 언제 어디서나 주어진 역사적 조건들에 의존할 것이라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특히 천팔백칠십일 년 파리 코뮌 경험 이후에는 노동자 계급이 단순히 기존의 국가기구를 그대로 접수해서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 활용할 수는 없다는 교훈을 얻었다고 덧붙였죠.
아, 스스로도 나중에는 보완했군요.
따라서 이 열 가지 조치는 무슨 절대적인 강령이라기보다는 자본주의적 소유관계를 폐지하고 계급 없는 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과도기적인 방향성을 보여주는 예시다. 이렇게 이해하는 게 적절합니다. 핵심은 개별 조치 자체가 아니라 그것들이 지향하는 궁극적인 목표, 즉 계급 지배의 종식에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신들의 목표를 제시하는 것 외에도 마르크스와 엥겔스는 당시에 존재했던 다른 여러 종류의 사회주의 사상들을 상당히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있죠. 선언 삼 장을 보면 반동적 사회주의, 보수적 또는 부르주아 사회주의, 비판적 공상적 사회주의 이렇게 나눠서 아주 신랄하게 비판하는데 왜 이렇게 다른 사상과의 차별화에 공을 들였을까요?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자신들의 이론, 그러니까 과학적 사회주의의 독자성과 우월성을 강조하기 위해서고요.
둘째는 당시 노동운동 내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던 다른 사회주의 조류들의 한계를 지적해서 프롤레타리아 계급이 나아가야 할 올바른 방향을 제시하려는 의도였겠죠.
아, 자기들만의 노선을 명확히 하려고.
네, 예를 들어 봉건적 사회주의는 몰락한 귀족 계급이 부르주아지에 대한 반감 때문에 노동자 편을 드는 척하지만 실제로는 과거 봉건 질서를 미워하고 역사의 수레바퀴를 뒤로 돌리는 반동적인 사상이다. 이렇게 비판하고요. 소부르주아 사회주의는 소상인이나 소농 같은 몰락해가는 중간 계급의 입장을 대변하는데 자본주의 모순을 날카롭게 지적하긴 하지만 결국 과거의 소규모 생산 시대로 돌아가려는 비현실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현실성이 떨어진다고 본 거군요.
그렇죠. 프루동 같은 인물로 대표되는 보수적 사회주의는 자본주의 체제 자체는 유지하면서 사회적 폐해만 일부 개선하려는 부르주아 개량주의로 규정하고 프롤레타리아의 혁명적 운동을 거부한다고 비판합니다. 마지막으로 생시몽, 푸리에, 오원 같은 초기 사회주의 사상가들을 비판적, 공상적 사회주의자로 분류하는데요. 이 사람들은 프롤레타리아의 고통을 깊이 공감하고 미래 사회에 대한 천재적인 구상을 제시했지만 어, 역사의 주체로서 프롤레타리아 계급의 역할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했고 계급 투쟁보다는 평화적인 설득이나 소규모 공동체 실험 같은 공상적인 방법에 의존했다. 이런 한계를 지적합니다.
공상적이다.
네, 이런 상세한 비판을 통해서 마르크스와 엥겔스는 자신들의 공산주의 운동이야말로 프롤레타리아 계급의 진정한 이해관계를 대변하고 역사 발전의 필연적인 경로에 대한 과학적인 통찰력에 기반하고 있다. 이걸 강조하려 했던 겁니다. 그리고 선언 사 장에서는 이런 입장을 바탕으로 공산주의자들이 당면한 정치 투쟁 속에서 다른 민주주의 세력이나 노동자 정당들과 어떻게 연대하고 협력하면서도 동시에 프롤레타리아 계급의 궁극적인 해방이라는 장기적인 목표를 절대 잊지 않고 추구해야 하는지 이걸 설명하고요.
그렇군요. 자신들의 입장을 명확히 하기 위한 작업이었군요. 이 선언은 천팔백사십팔 년에 처음 나왔지만 그 후 수십 년 동안 여러 언어로 번역되고 재판되면서 저자들이 직접 쓴 서문들이 추가되었잖아요. 제공해주신 자료에도 천팔백칠십이 년 독일어판부터 천팔백구십삼 년 이탈리아어판까지 여러 서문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서문들을 보면 시대 변화를 반영하려는 노력이 좀 엿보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내용이 있을까요?
네, 이 서문들은 선언문 자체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선언의 기본 원칙들은 세월이 흘러도 여전히 유효하다고 재확인하면서도 그동안의 역사적 경험, 특히 노동운동의 발전을 반영해서 특정 부분에 대한 강조점을 바꾸거나 새로운 해석의 필요성을 제기하기 때문이죠.
아까 잠깐 언급했던 천팔백칠십이 년 독일어판 서문이 대표적인데요. 파리 코뮌이라는 최초의 노동자 정부 경험을 겪은 후에 쓰여진 이 서문에서는 노동자 계급은 단순히 기존의 국가기구를 장악해서 자기 자신의 목적을 위해 그것을 가동시킬 수는 없다는 아주 중요한 교훈을 강조합니다. 이게 선언 본문의 내용을 실천적으로 보완하는 의미가 있죠.
아, 파리 코뮌의 경험이 중요했군요.
그렇죠. 또 하나 흥미로운 건 천팔백팔십이 년 러시아어판 서문입니다. 당시 서유럽과는 좀 다른 발전 경로를 걷고 있던 러시아 상황에 주목하는데요. 마르크스와 엥겔스는 러시아의 전통적인 농촌 공동체인 미르, 옵시나가 자본주의 단계를 완전히 거치지 않고도 곧바로 토지의 공산주의적 공동소유 형태로 이행할 수 있을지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비록 확답을 내리지는 않지만 서유럽 중심의 역사 발전 모델이 다른 사회에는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어요. 이처럼 후대의 서문들은 공산당 선언이 무슨 박제된 교리가 아니라 변화하는 역사 현실 속에서 끊임없이 재해석되고 적용되어야 할 살아있는 지침으로 여겨졌음을 보여줍니다.
시대의 변화를 반영하려는 저자들의 노력으로 고민이 담겨 있군요. 한편 제공된 자료에는 이 책을 한국어로 옮기신 이진우 교수님의 해설, 철학자 마르크스, 공산주의에서 공생주의로 이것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해설에서는 마르크스 사상을 이십 세기 현실 사회주의의 실패와 그냥 동일시하는 단순한 시각에서 좀 벗어나야 한다 이렇게 강조하면서 오히려 현대 자본주의 사회를 비판적으로 성찰하고 미래 대안을 모색하는 데 여전히 중요한 통찰을 제공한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공생주의, communalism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마르크스를 새롭게 읽으려는 시도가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옮긴이의 해설은 마르크스 사상의 현대적 의미를 아주 적극적으로 되살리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분은 마르크스가 제기했던 핵심 문제들, 예를 들면 자본주의 하에서의 소외, alienation, 그러니까 노동자가 자기 노동 과정하고 생산물로부터 분리되고 인간적인 본질을 잃게 되는 현상이죠. 또는 물신성, 상품 자체가 마치 살아있는 힘을 가진 것처럼 숭배되고 인간관계가 상품관계로 대체되는 현상. 이런 문제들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아니 어쩌면 더 심화된 형태로 나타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아, 소외와 물신성, 현대사회에서도 여전하다는 거군요.
그렇죠. 따라서 마르크스를 단순히 실패한 이데올로기의 창시자, 이렇게 치부할 게 아니라 그의 아주 예리한 분석과 문제의식을 비판적으로 계승해서 현대사회의 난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지적 자원으로 삼아야 한다. 이런 주장입니다.
공생주의라는 용어는 아마도 마르크스가 말했던 자유로운 개인들의 연합이라는 이상을 현대 사회의 맥락, 특히 뭐 생태위기 같은 새로운 문제의식 속에서 재해석하려는 노력으로 보입니다. 과거에 계급투쟁 중심적인 사고를 넘어서서 연대와 상호 의존, 생태적 공존의 가치를 강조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이런 현대적 재해석의 노력이야말로 마르크스 사상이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겠죠.
네, 오늘 공산당 선언이라는 텍스트와 관련 자료들을 통해서 마르크스와 엥겔스의 사상을 아주 깊이 있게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뭐 계급투쟁이라는 역사관부터 자본주의에 대한 날카로운 분석과 비판, 프롤레타리아 해방과 공산주의 사회라는 대담한 청사진, 그리고 사적 소유 폐지를 둘러싼 핵심 쟁점까지 정말 짧지만 엄청난 에너지를 담고 있는 문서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고요. 또한 후대 서문들이나 현대적 해설을 통해서 이 텍스트가 그냥 고정된 것이 아니라 시대와 상황에 따라서 끊임없이 재해석되고 논쟁되어 온 살아있는 고전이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네요.
그렇습니다. 공산당 선언에 담긴 분석과 예측이 역사적으로 얼마나 들어맞았는지, 또 어떤 부분에서 한계를 드러냈는지, 여기에 대한 평가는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특히 뭐 레닌주의나 스탈린주의로 대표되는 이십 세기 현실 사회주의의 역사가 과연 마르크스가 예견하거나 의도했던 결과였는지, 여기에 대해서는 아주 격렬한 논쟁이 계속되고 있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선언이 던졌던 근본적인 질문들, 예를 들어 경제 권력의 집중 문제, 그로 인한 인간 소외 문제, 모든 개인의 잠재력을 자유롭게 실현할 수 있는 사회는 어떻게 가능한가 하는 문제, 이런 것들은 자본주의가 전 지구적으로 더욱 고도화되고 그 모순 또한 새로운 양상으로 드러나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강력한 울림을 준다는 사실입니다.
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깊이 있는 자료들을 탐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당신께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천팔백사십팔 년 산업혁명의 격동기 속에서 자본주의를 진단하고 세상을 바꾸려 했던 이 선언의 핵심 문제의식, 그러니까 소수에게 집중되는 경제 권력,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인간 소외와 불평등, 그리고 모든 개인의 자유로운 발전이라는 이상, 이런 것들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과 어떻게 맞닿아 있을까요? 만약 이 오래된 질문들이 여전히 유효하다면 우리는 십구 세기의 해답과는 다른 혹은 그것을 넘어서는 어떤 새로운 해답을 모색해야 할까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흥미로운 자료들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